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원문에서 전하는 바이블 생생정보 시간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삼 장 일 절이 지금 우리 대통령 선거를 하고 있는 지금 시즌에 가장 적합하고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아주 시기적절한 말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같이 원문에서 읽어보고요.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원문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원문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네. לא תשא שמועה שוא אל תשית ידך עם רשע להיות עד חמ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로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지 말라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תשא라고 하는 것은, תשא는 이제 나사의 이인칭 미활용이죠. 그래서 명령형으로 לא תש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שמועה שוא 이렇게 됐습니다. שמועה라고 하는 것은 열왕기 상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아, 이게 사람에 대한 평판입니다. 아, 아, 그걸 말할 때 이제 שמועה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샤베가 쓰였습니다. 샤베는 하나님과 함께 쓰일 때는 어, 망령되이 이렇게 번역이 대부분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상과 함께 쓰일 때는 헛된 이렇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볼 것 같으면 이제 그래서 שמועה שוא 이렇게 붙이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거짓된 아, 풍설, 거짓된 소문이 되겠죠. 그래서 לא תשא, 거짓된 소문을 일으키지 말아라 이래 하는 거죠. 거짓된 소문을 들지 말아라. 아, 그러니까 거짓 소문을 만들지 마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אל תשית ידך, 그러니까 네 손을, 아, תשית, 이건 שית라고 하는 건데요. 아, 거짓된 손을, 아니, 너의 손을, 아, 음, 어, 이것도 이제 놓지 말아라고 되는데 뒤에 나오는 임은 뭐뭐와 함께죠. 그래서 רשע, רשע는 이제 형용사용인데 여기서 뭐뭐 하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악한 사람들과 함께 네 손을 함께 놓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는 악한 사람들과 함께 손을 놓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악한 사람과 연합하지 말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요, להיות עד חמס, חמס עד가 어, 되도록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עד는 증인이 되겠고 חמס는 폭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폭력적인 증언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모하마는 무고한 걸로 사람을 만드는 그런 증인이 되는데, 되는, 아, 그렇게 만드는 악한 사람들과 함께 연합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어, 요즘 선거철입니다. 꼭 선거철이 아니더라도 아, 이것, 이것은 우리가 말씀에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아, 다른 사람을 비방해서 거짓된 소문을 일으켜서 경제적이라든가 어떤 명예적으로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 말씀이 던져주는 의미가 아, 분명해집니다. 아, 한 사람을 아, 있지도 하지도 않은 것들을 여론을 형성해서 그 사람을 몰락하게 내버려두는 일, 절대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정말 진실되게 올바른 것만 잘 구분하고 또 그런 사람으로 아, 악한 사람들과 함께 연합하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다시 한번 이 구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요. 아, 이 말씀 가지고 아, 특별히 대통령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어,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לא תשא שמועה שווא אל תשית ידך עם רשע להיות עד חמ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국운을 결정할 수 있는 훌륭한 지도자가 세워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누가 세워지든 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거짓된 이야기들이 로 어, 표를 얻으려고 하는 악한 생각들이 선거 캠프에서 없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